네, 반갑습니다. 어, 더오름 사업하고 있는 이종호입니다. 음, 오늘은 그 가성비가 좋은 사업, 음, 말 그대로 어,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죠. 다단계 사업. 음, 가성비가 왜 좋냐면은 이 사업은 말 그대로 이제 내가 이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, 들어가는 돈이 이제 작은 돈이 들어갑니다. 소자본. 어, 소자본이 들어가기 때문에 누구나가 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러한 사업이 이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입니다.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가성비가 좋은 사업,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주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이제 이 사업이라고 이제 누군가에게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뭐 질문을 던진다면은, 어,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시죠. 다단계다. 어, 그거 뭐 돈 안 되는 사업인데, 어, 그리고 그거 하지 마라. 그거 하면 큰일 난다. 뭐 이런 <laughs> 얘기를 또 많이 하시잖아요. 어, 사실 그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마케팅 어떤 마케팅 방법 중에 마케팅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. 그 미국에서 개발한 마케팅 도구 중에 하나인데, 어, 이 마케팅 도구를 가지고 과거에 정말 우리나라가 뭔가 준비가 되지 않았을 때, 어, 봤을 때 이제 악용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요. 그리고 거기에 덩달아 가지고 이제 불법적인 그런 회사들도 굉장히 많이 생겨났잖아요. 어, 그런데다가, 어, 또 이제 회사가 이제 생겨나면 또 사라진 회사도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그래서 그러한 문제점들이 있다 보니까, 어, 이 일에 대해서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나뉘는 건 사실입니다. 근데, 어, 만약 누군가를 통해 가지고, 어, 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자고 제안을 받았을 때, 어, 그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, 어, 법적인 테두리에 있는 회사냐, 법적인 보호를 받고 있는 회사냐, 말 그대로 정식으로 한국에 등록을 해서 합법적으로 등록을 해서, 어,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인지를 먼저 알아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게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. 어, 그걸 가장 먼저 알아보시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, 어, 또 어떠한, 어, 아이템을 가지고 하는 회사인지를 한번 또 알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이 이제 어떠한 보상을 해주느냐, 그게 그 문제거든요. 그래서 저는, 어, 뭐 평범한 사람이라고 한다면은, 어, 한번 이 사업에 도전해 볼 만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어, 내가 사업을 하다가 그만뒀다 할지라도 나에게 리스크가 있는 일은 아니거든요, 이 일이. 어, 정말 단순한 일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회원으로서, 어, 멤버십으로서 월 그냥 일정한 금액을 자가 소비하는데, 너도 멤버십으로 들어와서 자가 소비하면서, 어, 다른 사람들에게 이러한 회사와 제품을 알리라는 거야. 그냥.
물건을 팔아라는 게 아니고. 그래서 membership을 만들어서 똘똘 뭉치게 되면 이게 정말 서로서로 어, 소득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굉장히 단순한 일입니다. 어, 단순한 일이기도 하지만 어, 또 다른 한편으로는 또 굉장히 또 신경 써야 될 부분도 좀 없지 않아 있고요. 왜냐하면 사람하고 사람하고 연결되다 보니까 어, 사람하고의 어떤 그런 어떤 관계적인 부분에 대해서 문제점도 많이 생깁니다. 어, 그래서 그 부분만 잘 좀 이제 컨트롤하면서 하신다면은 절대적으로 손해 볼 일은 없습니다. 이 일은. 음. 뭐 그냥 손해 봤다고 한다면은 그냥 뭐 내가 한 달에 얼마 정도 어, 제품을 그냥 쓰-, 썼다는 거, 어, 뭐 그런 거, 음, 그런 거밖에 없습니다. 이 일이. 그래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사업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. 어, 어, 하지만 또 이러한 부분도 있습니다. 어, 그 친구들 사이에서도요. 어떻게 보면은 이제, 어, 좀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내가 이 친구들을 이제 이끌고 이렇게 다니는 그러한, 어, 성향을 가진 친구들이 있죠. 어, 이 사업은 약간 좀 그런 게 또 좀 필요합니다. 사실. 어, 내가 어떤 팀을 이뤄 가지고 그 팀을 이렇게 잘 이렇게, 어, 단돌이 잘하고, 어, 잘 이렇게 뭐 말 그대로 카운셀링을 잘하는 어떤 그러한 부분도 많이 필요한 게 또 이 일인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사람하고 연결되다 보니까, 어, 그 사람하고 또 뭐 여러 가지 뭐 얘기를 많이 나눌 거 아니에요. 뭐 사업적인 부분들, 또 방법에 대한 부분들, 그리고 뭐 개인사에 대해서도 서로 얘기를 좀 많이 나누는 경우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, 어, 또 복합적인 어떤 그러한 뭐 엔터테인먼트 같은 그러한 어떤 요소들도 많이 필요로 합니다. 이 일이. 음. 그런 것들만 이제 사업을 하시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만들어 가신다면은 이 일은 정말 재미있고, 어, 정말, 어, 리스크가 없는, 어, 그러한 안전한 사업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음, 오늘의 주제는, 어, 가성비가 좋은 사업 네트워크 마케팅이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, 절대적으로 이제 그 뭐 요즘 뭐 폰지 게임 뭐 이렇게 뭐, 뭐 외국 계열 회사인데, 어, 등록되지도 않고 해외 직구로 물건을 받아서 유통을 시키는 그런 회사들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런 거는. 어, 그건 절대 하시지 마시고, 어, 국내에 합법적으로 등록된 회사, 어, 선택을 하고 하신다면은, 어, 그게, 음, 어, 손해볼 일은 없습니다. 그리고 만약 이 사업을 선택해서 하신다고 한다면, 어, 관련된, 어, 책은 한 여러 권 정도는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 책을 읽어보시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어떤 속성이라고 해야 되나요? 생리, 그러한 부분도 많이, 어, 볼 수 있게 간접적으로, 어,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책 한 두세 권 정도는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저도 이제 그 이 사업을 하고 있지만 저도 한 열, 한 네다섯 권 정도는 읽었던 것 같아요. 이 사업을.
어, 하면서 어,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어, 또 내가 몰랐던 여러 가지 부분들도 알게 되니까 어, 그런 그 부분도 꼭 한번 어, 챙겨서 책을 한번 챙겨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서점에 가면 굉장히 많습니다. 관련된 책들이. 어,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음, 다음에도 어, 또 좋은 내용으로 어, 영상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